벤츠 까브리올레 빡 타고 롤렉스 시계 딱 끼고 담배 씨가 딱 해가지고 옆에 고래학교 딱 놔두고 클럽 노래 딱 틀고 옆에 트머니 트모 그때 담배 딱 하루만 피고. 유튜브 가족들 반갑드. 어머니랑 어머니 그 남자친구분이랑 한우 레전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요거 원뿔인가 투뿔이고요. 이거 부채살, 그리고 이게 가장 기름기 많은 업진살. 그래서 이걸 제일 마지막에 먹을 거야. 그리고 여기 파김치, 그 다음에 양파 햇반, 아 이건 참기름이고 요거 육장 소스, 참소스고 된장찌개.
참기름하고 맛술 참소스.
잠깐만, 이거 먼저 더 드시고.
Thank you.
전 된장부터. 된장도 괜찮네. 보기 좋죠?
오.
트머리적 반찬인가요?
네.
네.
트머니 트먹죠. 밥이랑 그 다음에 한우 등심, 그래 이 다진 마늘 참기름 소스랑 레전드 파김치 있잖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인인가요?
스파클링 와인인데 요새 이게 여기 빠져가지고 원래 레드 와인인데 종류는 무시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감히 한번 구워봐야 될까요?
그래.
와, 하고 또 센스 있게 생와사비.
여러분, 고기에는 생와사비입니다.
우와, 맥주 없나? 아니, 엄마가 한 건 아닌데 맥주 있어 엄마?
놀랐잖아.
아니. 아, 고마워.
가발.
와, 아주 좋은 저녁. 그리고 냉장고가 아주 든든하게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일로 와, 미친 새끼야. <laughs> 저 성대모사 취미예요. <laughs> 펭수도 할 줄 아는데.
펭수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펭수예요.
누가 봐도 이모인데요?
벤츠 이클래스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마워요.
벤츠 이클래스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무슨 일이고 뭐.
벤츠 이클래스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 지금 보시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는 지금 C클래스, 벤츠 E클래스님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로.
들드리잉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사랑해요.
트머니 트모 영준이 형님 맛있게 드시 비읍쇼.
들들이 문자해줄 게 이름이거든. 아이고 들들아, BJ가 주인이다 보니까 별풍 쏘는 것까지 터득했구나. 나중에 사자 사갈게. 영준이 형님 오늘 울지 마이소. 뭐씨 쫄았나. 눈물 왕자로 소문이 나가지고.
그래. 역시 남자의 눈물이 아름다워요.
빠그. 고기는 이렇게 뭐 삼겹살 이런 거 모르겠는데 한우 이런 거는 뜨뜻할 때 바로 구워서 한 점씩 딱 먹고 한 잔에 딱 한 점, 그게 죽이거든요. 이건 부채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부채살입니다. 잘 보이나요? 비소리 알죠? 비소리. 비 안 오네 아직. 말네.
이제
미쳤다. 일단은 대점 일단 구워볼게요. 요거를 뜨뜻하게 좀 먹어보자고. 자, 뒤집습니다. 요거 딱 뒤집었고 지금 육수 그대로거든요. 다 익었어요 엄마. 일단 지금 먹으세요 빨리.
와사비를 한 점 얹어서 마늘을 듬뿍 올려가.
부채살 크게 해가지고. 아, 너무 잘 익었다. 와, 너무 잘 구워. 일단 크게 한번 먹어보자고요. 크게 크게.
와, 여러분들 그냥 뭐 할 말 없다. 존나 맛있다. 역트님 온수 요즘 뭐 하나요 하는데 온수 요즘 데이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포항의 펜션인가?
예, 맞아요.
온수가?
불불라.
응.
둘이 데이트 좀 하고 오세요.
둘이랑 재미없어. 아저씨한테 돈을 두 몇 개 내가 휴게소 가서 현팅 좀 해가.
미쳤다. 엄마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받나?
한 번도 안 받았어.
살면서 한 번도 안 받았다고? 같이 한번 가줄게, 가라.
좀 뭐, 정말 좀 제발 좀 모셔가라.
건강 좀 지키란다 엄마. 건강 좀 받아야 된다. 위 내시경 하는 거 엄마가 헛구역질하는 모습, 고통스러워하는 모습 보면 개꿀. 내가 애교가 뭐가 많아요 도대체. 아 진짜 애교 1도 없어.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 야, 칵테일 새우 있잖아요. 꼭 사서 집에서 다진 마늘 얹어가 살짝 참소스 얹어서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
어.
하고 오늘 이 모든 재료는 장보고 식자재 마트에서 샀어요. 와, 미쳤다. 소고기 새우. 야, 이거는 진짜 상상하기 힘든 맛이 진짜 맛있겠다. 자, 이제 마지막 기름기 자글자글한 마블링 오지는, 여러분들 우리 생고기도 그렇지만 찰져요. 신선한 고기일수록. 이런 거는 뒤집어도 뒤집어지지가 않아요. 신선해가지고. 빠그 빠그. 지금 이제는 우리가 사실 등심이나 부채살 마블링이 좀 적은 거 먹었는데 이거는 거의 살코기보다 지방이 많은 그런 거거든요. 아마 제 생각에 입에 굉장히 녹을 텐데, 자, 요거 아마 녹을 거예요. 조금만 시켜 드세요. 두 점씩 딱 하면 되거든요. 녹죠. 이건 마지막에 먹으니까 또 더 맛있을 수 있는.
아, 먹어라.
탱탱한 거 봐라.
국물이 달달달 끓게.
그냥 참소스랑 그냥 이거 다진 마늘인데 조금 올려가지고 구우니까 짭조름하니 튀기더라고. 역태야, 어머니 옷 사드렸나 별풍으로 빚 갚았다. 어? 원래 옷을 함부로 사준 것도 아니고 참 맛있는 걸 많이 대접할게요 여러분들.
맞아.
나중에 벤츠 까브리올레 빡 타고 롤렉스 시계 딱 끼고 담배 시가 딱 해가지고 옆에 고량주 딱 놔두고 클럽 노래 딱 틀고 옆에 트머니 트모 그때 담배 딱 하루만 피고 flex 빠그 빠그 피면서 와.
이거 맞아.
이게 시가 그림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잘 되면 잘 될수록 투머니 트모도 이제 쑥덕쑥덕거리 정도는 되지 않을까. 진짜 한 몇십만 찍으면.
자네 당당하게 사인 받으러 오게 이렇게 말해드릴게요.
너무 돼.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 배불러.
뚜껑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치울게.
아니 같이 요 켜놓고 좀 치우면 돼요. 엄마 치워보겠습니다.
해지 키읔 히읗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100개 고맙습니다. 바로 카피한다. 오, 뭐야?
넷, 네, 다섯, 여섯.
와, 힘드네 이게. 자, 오늘 고마운 분들 다 한 명 한 명씩 다 읽고 퇴근하겠습니다. 폴키님, 후진 누나, 숨찬이, 고대장 김은희, 혜지, 그리고 혜정 고맙다. S39 강동나, 789 박강혁, 스팀 소희양, 제니486 신님, 슬기와 요호하, 소나타, 그다음 스마일 비밀 태반이 음주 발렌시아, 아가, 그다음 통화상인 개스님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